안녕하세요. 노무법인 익선의 최지희 노무사입니다. 네, 해고 그것이 알고 싶다 코너인데요. 네, 오늘도 해고 전문 이승주 노무사님 모셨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이승주입니다.
네, 일반인으로 활약하고 계시는 손지민 손해사정사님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일반인 하고 있는 손지민 손해사정사입니다.
우리 이제 그 손해사정사님도 그 영역에 있어서는 굉장히 최고의 전문가이실 건데요. 네, 오늘은 이러한 그 여러 다양한 해고 사례에 대해서 정말 일반인의 관점에서 얘기를 해주고 계십니다. 네, <laughs> 오해하지 말아주시고요. 오늘 주제는요, 법정 휴가나 내가 휴직 기간 중에 근로계약이 만료되는 경우 근로관계는 어떻게 되는 걸까? 라고 하는 주제입니다. 네, 그래서 오늘도 우리 손해사정사님께 질문 한번 좀 드려볼게요. 우리 직원이 만약에 올해 일월 달부터 십이월 달까지 육아휴직을 썼거나 아니면 지금 몸이 다쳐서 산재 요양 기간으로 이제 확인했습니다. 그런데 근로계약 기간을 정해서 계약을 했는데 유월 말일로 어, 계약 기간이 종료되는 거예요. 자, 이런 경우 휴직이나 요양 기간이 남아있는데 계약 기간이 유월 말이라면 유월 말에 종료할 수 있을까요? 자, 오엑스 선택해 주세요. 아, 못한다.
종료 못한다. 네네네.
어, 그럼 어떻게 되죠?
그 육아휴직이나 산재 기간이 끝나고 나서 그 이후에 다시 해야 되지 않을까. 왜냐면 그렇죠.
계약 종료를?
그러면 안 되죠.
음, 뒤로 밀린다.
네. 그렇죠. 뒤로 밀리죠. 예.
어, 우리 정답은요?
정답은 뭘까요?
정답은
<laughs> 정답은 O입니다. 예.
네? 뭐라고요?
역시 오늘도.
계약 종료가 가능하다.
<laughs>
이게 이제 답이고요. 이 많이 질문이 들어오는 이슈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법정 휴가나 법정 휴직이죠. 그러니까 출산 전후 휴가, 육아휴직, 그 다음에 뭐 산재휴직, 산재요양 다 법정 휴가나 휴직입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회사에서는 계약 기간이 이제 끝나가는데 이 법에서 보장하고 있는 휴직이라든지 휴가기 때문에 계속해서 아까 말씀하셨듯이 그 기간까지는 어, 근로관계를 종료를 못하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많이 이제 질문을 하시거든요. 근데 이제 지난 시간에도 우리가 배웠겠지만 이 계약기간 만료는 근로관계 자동 종료 사유거든요. 그러니까 사망, 정년, 계약기간 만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이 해고라든지 사직 같은 경우는 계약기간 중에 일어나는 이벤트잖아요. 근데 이 계약기간 만료는 그 자체, 그러니까 계약이 만료됐다 하게 되면 그 자체로 근로관계가 종료가 됩니다.
네네.
자동으로 자동 종료 사유다.
자동으로.
그렇기 때문에 이 근로계약 기간이 끝나면 사업주의 의무도, 그러니까 근로계약 기간이 끝나면 근로관계가 종료가 되기 때문에 사업주의 의무도 동시에 종료가 된다.
음.
다만 어, 산재 같은 거 어떻게 돼요? 산재. 만약에 계약직이 계약 기간이 끝났는데 산재 요양 중이다. 산재 보상이 계속 됩니까?
네네. 보상은 되죠.
그렇죠. 예, 예, 맞습니다.
네. 보험기간 안에 있으니까.
그러니까 사업주는 어, 근로자와의 근로관계를 종료를 했지만 특히 산재 같은 경우는 어, 산재 요양과 관련된 보상은 계속 이루어진다. 그래서 오늘 결론은 법정 휴가나 법정 휴직이라 하더라도 사용자와 맺은 근로계약 기간이 만료가 됐을 경우에 사용자는 자유롭게 근로관계를 종료할 수 있다가 되겠습니다.
우리 사업장에서 지금 산재 요양 중에 있는 경우 특히 많이 물어보시는데 방금 말씀해 주신 것처럼 설사 퇴사한다 하더라도 요양에 대한 보상비는 계속 받는다. 그래서 어, 퇴직 처리를 미루거나 할 필요까지는 없습니다. 네, 오늘 시간도 유익하셨나요? 유익하셨다면 노무법인 익선티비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많이 눌러주세요.
사랑해주세요.
<laughs>